내가 포장하고 뭐 씨에스도 하고 소싱도 하고 물건도 찾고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했어야 되는데, 근데 로켓그로스는 내가 해야 될 거는 소싱하고 광고 이런 관리밖에 없어요. 단점은 가격을 많이 못 가져가요. 누구나 하기가 쉽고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시스템을 만들기가 힘들어요. 확실히 판매가 여기가 열 개가 된다면 여기는 오십 개, 백 개 이런 느낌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임장가는 셀러 까모입니다. 저희 이제 피디분이 지금 앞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피디분도 셀러에 대해서 좀 많이 관심이 가지세요. 그래서 혹시 피디분이 궁금한 거를 제가 답변을 좀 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혹시 로켓그로스 있잖아요.
아, 예, 로켓그로스.
예, 요즘에 인기가 많던데 이유가 뭐- 무엇일까요?
로켓그로스가 아무래도 이전에 있던 거와는 많이 달라요. 쿠팡의 수요가 세기도 하고 판매자가 상당히 판매하기가 좋아요. 이게 수수료가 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일억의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좀 많이 힘들었어요. 내가 포장하고 뭐 씨에스도 하고 소싱도 하고 물건도 찾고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를 내가 다 했어야 되는데, 근데 로켓그로스는 내가 해야 될 거는 소싱하고 광고 이런 관리밖에 없어요. 이런 씨에스나 이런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판매자가 시간이 상당히 많이 남고, 그래서 아기 키우시는 애기 엄마나 하다못해 이십 대 학생분도 이제 수강생으로 오시거든요. 어, 그리고 직장인들도 저녁에 두세 시간만 하고도 충분히 부업의 매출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로켓그로스가 맨 처음에는 근데 확실히 힘들게 해야 돼요. 근데 나중에는 이게 월 일억의 매출, 오천을 매출을 올린다고 해도 시간을 그렇게 많이 안 쓰게 돼요. 내가 계속 올리려면 그만큼 시간을 넣어야 되지만 그거를 유지하고 내가 또 다른 파이프라인이든 아니면 이거를 더 키우든 시간이 하루에 두세 시간 일한다고 해요. 이게 거짓말 같죠? 처음에는 많이 써야 돼요. 근데 그것도 예전같이 몇 년 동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몇 달만 내가 그 정도의 시간과 인풋을 내가 어느 정도 열정을 넣었다, 그렇게 되면 이게 매출 올리기가 요즘에는 로켓그로스는 어렵지가 않아요. 네.
로켓그로스가 그러면 지금 위탁 판매랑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도매꾹 혹시 아시나요?
네.
네, 도매꾹 사이트에서 위탁은 내가 재고를 가지지 않고 대신 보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위탁의 장점은 재고를 안 가지는 거고, 단점은 어, 가격을 많이 못 가져가요. 그리고 경쟁이 누구나 하기가 쉽고 누구나 쉽게 하기 때문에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이게 그렇게 큰 효과를 보기가 어렵고 시스템을 만들기가 힘들어요. 제가 말하는 월 매출 일억을 오천을 올리면서 하루에 두세 시간을 일한다는 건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위탁은 그게 어려운 방법이기도 해요. 로켓그로스는 사입이긴 한데 내가 사입을 해서 그 쿠팡의 물류창고에다 집어넣는 거죠. 결국엔 그 재고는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출을 올리고 싶은 만큼 재고를 많이 집어넣는 거죠. 혹시 초보라면 맨 처음에는 위험 부담 없이 열 개, 이십 개씩 로켓그로스를 판매를 해보시면 쿠팡에 똑같이 올린다고 해도 위탁에 만 원짜리 만약에 이런 마우스를 파는 것과 로켓그로스에 만 원짜리를 파는 거는 확실히 판매가 여기가 열 개가 된다면 여기는 오십 개, 백 개 이런 느낌이거든요. 마진은 또 다른 얘기죠. 마진이 여기가 경쟁자가 많기 때문에 마진을 줄여야 되는 거기도 하고, 여기는 뭔가 내, 나 대신 여러 가지 씨에스나 이런 귀찮은 이런 작업들, 배송이나 이런 작업들이 매일매일 필요가 없어요. 대신 그걸 하는 만큼 수수료를 가져가요. 그래서 얘보다는 수수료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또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수수료가 다른 거에 비해서 사설 쓰리피엘 업체라고 있어요. 이런 배송을 대신 해주고 그런 데 비해선 돈이 거의 뭐 십분의 일 거의 없는 돈이라서, 그래서 그런 위탁과 사입의 차이는 있어요.
초보자들은 사입에 대한 부담감이 좀 많잖아요.
음, 맞죠.
그래서 위탁으로 시작을 해라 이런 말이 많은데 어쨌든 그런 단점을 보완해 주는 거네요.
음, 음, 음. 네, 맨 처음에는 어, 만약 주업이라면 바로 로켓그로스 시작해야 되고, 부업이라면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뭔가 부업으로 안정적으로 만들고 싶다, 그럼 도매꾹으로 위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거는 제가 영상을 많이 찍어놨으니까 그것만 봐도 분명히 매출 천만 원까지는 올릴 수 있는 방법이야.
그러면 부업으로 시작을 하시는 걸 권장하시는 거죠?
저는 좀 저 셀러를 한 지 십오 년 막 이렇게 오래됐어요. 그때는 위탁이란 개념도 없었고 구매 대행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사입해서 물건 파는 게 당연한 거였어요. 그땐 십일 번가도 없었고 쿠팡도 없었어요. 지마켓이나 옥션에 물건 사와서 내가 열 개, 이십 개 사와서 물건을 사진을 찍어서 등록해서 파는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위탁? 굳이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되나? 왜 그렇게 어렵게 해야 되나 생각밖에 잘 안 들어요. 근데 요즘은 구매 대행이나 위탁을 많이 하시니까. 근데 저는 그냥 사입이 너무 처음부터 시작했고, 그래서 저는 사입을 조금 추천드려요. 어차피 그 사입이 그렇게 리스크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게 만약에 위탁이 없었던 시절로 돌아가면 그게 그렇게 리스크하지는 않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근데 뭐 너무 부담된다면 위탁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부업이시라면. 주업은 어, 위탁으로 시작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이게 매출 천만 원 이렇게 올려도 솔직히 마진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적어요.
부업으로 보통 시작을 하잖아요. 그렇게 많이, 많이들 추천을 하시고. 근데 누구나 주업으로 좀 하려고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주업으로 그 전환되는 시기는 기준이 있을까요, 따로?
뭐 매출 얼마냐 이런 거보다도 어 내가 이제 조금 돌아갈 줄 알았으면 위탁은 조금 빨리 그만둬야 돼요. 사입을 하다가 위탁으로 돌아가는 경우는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근데 위탁을 하다가 사입으로 가는 경우는 대부분이죠. 위탁에서 그만둘 수도 있지만. 근데 그런 말을 뒤집어서 얘기한다면 사입이 위탁보다 훨씬 더 좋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위탁을 하는 이유가 뭐였죠? 좀 위험해서, 내가 좀 불안해서, 이 마음만 없어지는 그 순간에 바로 당연히 누구나 위탁으로 안 돌아오는 이유가 있겠죠?
사입에 한번 가면 내 마음만 이제 편해질 수 있다면, 내 마음의 그 불안감만 씻을 수 있다면 그 타이밍이면 바로 사입으로 가시면 돼요. 사입이 뭐 이렇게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데 뭐 안 위험하게 하시면 돼요. 가격 싼 걸로 조금만 하세요. 더 벌고 싶으니까 막 백 개, 이백 개 이렇게 잘 모르는데 막 천 개도 사요. 잘 모르시는데 그냥 밥 한 번 안 사 먹고도 될 정도의 열 개, 이십 개를 수업비라고 생각하시고 돈을 벌겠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잘 파는 셀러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뭔가 돈을 벌겠다, 돈이 앞장선다, 그러면 그렇게 못 하실 거예요. 아마 힘들어서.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한번 얘기해 보고요. 제가 다음에 또 찍을 수 있게 한번 궁금하신 거, 초보자분들 내가 그 생각들을 다 잊어버렸거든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다음 영상에 답변을 드리는 식으로, 제가 아무래도 그래도 좀 매출을 내는 판매자고 상위 판매자고 그리고 경험이 많은 판매자이기 때문에 더 근본적이나 더 구조적으로 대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위 사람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주위 사람은 몰라요. 그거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은 없는 사람한테는 물어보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